많은 자, 그리고 화이팅 한번 외쳐볼까요? 자, 왕과 사는 남자 화이팅! 네, 아, 유해진 씨가 손을 번쩍 들어주셨고요. 자, 그대로 왼쪽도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왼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자, 이어서 자, 그대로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아, 오늘 한 분 한 분 정말 컨디션이 너무 좋아 보이시는데요. 아, 너무 멋있죠, 여러분? 제가 그래서 만나 뵙지 않을 수가 없겠습니다. 어, 사실 광천골의 촌장이시지만 오늘은 잠실 촌장님 우리 유해진 씨 오셨는데요. 인사와 함께 기대 포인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유해진입니다. 저는 그 왕과 사는 남자에서 엄홍도라는 촌장 역할을 맡았습니다. 저 그 단종을 모시는 그런 역할입니다. 어, 오늘 연일 그 계속 그 한파가 반복되는데 추운데 이렇게 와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박지훈 씨.
네, 안녕하세요. 어린 선왕 단종 역을 맡은 이홍기 역을 맡은 박지훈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기분이 좀 어떠신가요?
네?
기분이 좀 어떠신가요?
네, 아, 이렇게 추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예쁜 영화 다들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멘트도 마음속에 저장할게요. <laughs> 유지태 씨.
네, 한명회 역을 맡은 배우 유지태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대체부와 캐스팅이죠. 아니, 유지태 씨 한 말씀 더 해주세요. 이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이 분위기에, 네네, 어떻게 보면 좋을지, 이런 영화다.
네네. 아, 이 엄흥도와 단종의 그 애틋함을 지금 이 한파를 녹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전미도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매화역의 전미도입니다.
아, 오늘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네.
추운 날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좋은 시간 보내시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민 씨.
네, 안녕하세요. 촌장님의 아들 태산 역을 맡은 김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추운 날 이렇게 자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민 씨 고맙습니다. 일반 이준혁 씨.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금성대군 역의 이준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도 아직 영화 못 봐가지고 너무 지금 설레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장항준 감독님.
네, 안녕하세요. 왕과 사는 남자의 감독 장항준입니다. 네. 아유, 이런 인기가 그 정말
<laughs> 지금 너무 깜짝 놀라셨죠, 감독님.
네, 많이 떨리고 네, 사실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이 어떻게 보실지 너무 궁금하고요. 우리 배우분들 제 기준에는 정말 연기 잘하셨거든요. 많이 칭찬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너무 떨고 있는 우리 장항준 감독님을 위해 이준혁 씨가 화이팅 한번 마지막으로 외쳐주시면 어떨까 싶어요. 네네, 지금 너무 떨고 계신데요. 네.
떨리고 거예요.
장항준 감독님 화이팅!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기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으니까요. 관객분들에게 뭐 사랑의 하트, 사랑의 총알, 뭐 사랑의 활 좋습니다. 이런 거 이렇게 좀 쏴주시면서 오늘 포토타임 마무리하고요. 사랑의 활 좋거든요. 사랑의 활 좋습니다. 포토타임으로 한번 마지막으로 갖고 퇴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왕사남의 하트 봐주세요. 하나, 둘, 셋, 사랑의 활입니다. 아, 어, 이거 멋진데요? 예, 너무 멋져요. 자, 그대로 오른쪽을 좀 바라봐 주실까요? 사랑의 활입니다. 아, 이쪽 난리 났어요, 지금. 네. 자, 다른 쪽, 왼쪽 바라봐 주시고 사랑의 활과, 야, 이제 활에서 하트까지 같이 쏴주십니다. 와. 자, 이렇게 해서 왕사남의 첫 번째 포토타임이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왼쪽으로 천천히 내려가 주시겠습니다. 아, 그쵸. 가면 안 돼요라는, 와. 네, 사랑해요. 네. 네. 야, 이 왕사남의 오늘 이 열기가 정말, 예, 영화 전체 열기. 막동이 역의 박지훈 배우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어서오세요. 와, 반갑습니다. 믿고 보는 연기파 배우들이 모두 한자리에. 자, 다 함께 서볼까요? 아, 너무 귀엽습니다. 자, 한, 왼쪽으로 한 두 발짝만 조금만, 네, 부탁드리고요. 자, 포토월 먼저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바라보시고요. 조금 더 밀착해 주시겠어요? 조금 더 밀착. 고맙습니다. 왼쪽으로 조금 더 이동할까요? 왼쪽으로 살짝만 더 이동을 부탁드리고요. 자, 우리는 광천골 사랑 드립니다. 자, 왼쪽 포토월, 네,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아, 이분들이 광천골을 빛내주실 연기파의 정말 지존들이시죠. 중앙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중앙. 네. 아, 광천골 사람들. 아, 오늘 우리 박지훈 배우 너무 귀여워요. 네. 자, 그리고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오른쪽. 네. 하트도 만들어주시고 손인사도 좋고요. 네. 아, 너무 깜찍합니다. 우리 이준혁 배우님 막동 아재 역할에. 네. 고맙습니다. 네, 다섯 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왼쪽으로 천천히 퇴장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왕과 사는 남자의 많은 분들을 모실 텐데요. 이어서 금천대군과 함께 활약하시는 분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지 중추원사 역의 정진운 씨, 금부도사 역의 백도겸 씨, 외눈박이 역의 한종훈 씨, 순흥부사 역의 노경 배우, 그리고 판한성 무사 역의 김용석 배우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 T 쪽에 중앙을 중심으로 해서 다섯 분 밀착해서 조금만 더 밀착할까요? 네, 네, 그럼 한 발짝 살짝 뒤로 오실까요? 한 발짝 뒤로. 네, 괜찮죠? 자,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왼쪽입니다. 조금만 더 밀착 부탁드릴까요? 네, 조금만 더 밀착. 자, 네, 좋습니다. 왼쪽입니다. 손인사 좋고요. 네, 네. 아, 정말 금성대군에 함께하는 활약. 중앙 바라봐 주시고요. 중앙. 손인사 좋고요. 하트 좋고요. 네. 네, 팬들에게도 인사 손인사 너무 좋고 보라트 좋습니다. 오른쪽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정진운 씨, 백도경 씨, 한종훈 씨, 노경 씨, 김영석 씨가 이 현장을 함께 해주셨고요. 네, 큰 하트 만들어주시면서 퇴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하트 만들어주시면서 네, 퇴장을 해보도록. 아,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왼쪽으로 퇴장을 천천히 하시겠습니다. 아, 오늘 여기 정말 풍성합니다. 역시 왕사남답습니다. 이어서 한명회랑 함께하는 어, 우리 활약하는 배우분들 모시도록 할 텐데요. 자, 우리 두 분의 배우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한명회 절대 권력자죠. 카리스마 넘치는 두 배우 유인혁 씨, 오현수 씨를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두 분 밀착하셔서 거기 뒤에 네, 중간에 서시고 자, 왼쪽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아, 두 분 멋집니다. 어, 엄지척 좋아요. 네, 어, 화이팅 주먹 좋고요. 중앙 바라봐 주시고요. 중앙에 아, 활짝 웃는 웃음 너무 좋습니다. 절대 권력자의 활약을 기대해 주시고요. 오른쪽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오른쪽. 이분들이 아주 절대 권력 한 명의 옆에서 엄청난 활약을 펼치신다고 하는데요. 네, 두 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왼쪽으로 잠시 퇴장을 천천히 하시겠습니다. 아, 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왕과 사는 남자의 주역분들을 함께 만나봤는데요. 와, 얼굴만 봐도 이월 사일이 얼마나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계실지 더욱더 이 현장의 열기로 느껴지는데요. 자, 지금부터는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대한민국 셀럽분들을 모셔보는 시간인데요. 첫 번째 출연자는 귀여움의 절정, 극치, 사랑의 하츄핑 주연 배우, 신인 배우 하츄핑 씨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사랑이 가득한 하츄핑. <laughs> 어서 오세요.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네, 하츄핑 살짝만 뒤로 갈까요? 그래야 사진 찍혀요. 아이고 그래요. 맞아요. 거기입니다. 어, 부끄러워요. 왼쪽 바라볼까요? 하츄핑. 중앙 바라볼까요? 하츄핑. 오른쪽 바라볼까요? 하츄핑. 아, 내 마음속에 저장. <laughs> 핑. 좋습니다. 하츄핑 너무 감사합니다. 왼쪽으로 천천히 퇴장할게요. 바이바이. 네, 고맙습니다. 야, 왕과 사는 남자를 하츄핑 기대 포인트가 아, 너무 좋습니다. 이어서 배우 박해린 씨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왼쪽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네, 박해린 씨가 오늘 왕과 사는 남자. 네, 너무 기대가 크죠? 하트 좋고요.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네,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중앙, 중앙에 계시는 우리 많은 기자님들과 눈 맞춤 해주시고요. 아, 하트. 네, 왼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도 해달라는 요청. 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왼쪽으로 퇴장을 하시겠습니다. 이어서 오유진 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극장룩 너무 좋은데요. 유진 배우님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아, 오늘 귀여운 맡으셨어요. 네, 아, 좋습니다. 네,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겠어요? 오른쪽도 볼하트 좋습니다. 네, 왕과 사는 남자 사랑해요. 네, 중앙도 다시 한번 바라봐 주시고, 중앙. 네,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면서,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왼쪽으로 퇴장하시겠습니다. 아, 오늘 유진 배우님 정말 멋지게 오셨고요. 이어서 윤성빈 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방송인으로서 또 전 스켈레톤 선수로 자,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윤성빈 씨입니다. 아, 오늘 극장룩 오늘 정말 아주 멋스럽게 오셨고요. 중앙도 바라봐 주시겠어요? 윤성빈 씨입니다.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아, 오늘 카리스마 넘칩니다. 중앙도 다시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중앙. 네. 왼쪽도 마지막으로 바라봐 주시면서 네, 윤성빈 씨 포토타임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왼쪽으로 퇴장해 주시겠습니다. 이어서 송승헌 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아, 오늘 너무 화이트 여신으로 오셨네요. 네, 왼쪽부터 포토타임 가져보겠습니다. 아, 볼하트 좋아요. 아, 사랑이 넘칩니다, 이분. 아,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겠어요? 오른쪽. 네, 다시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다시 왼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자, 오른쪽 다시 한번 바라봐 주시면서 포토타임, 송승헌 씨의 타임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앙 다시 한번 바라봐 주시겠어요? 중앙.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왼쪽으로 퇴장을 하시겠습니다. 자, 이어서 존박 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존박 씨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이곳에 또 우리 고막 남친 존박 씨가 왼쪽부터 포토타임. 아, 좋아요. 훈훈한 인사 좋아요. 네, 인사 좋고요. 아, 오늘 코트룩으로. 네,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중앙, 중앙 아래, 중앙 아래도 바라봐 주시고요. 네, 오른쪽도, 오른쪽, 위쪽도 팬들에게 인사도 좀 전해주시고, 오른쪽 아래쪽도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존박 씨 오른쪽으로 퇴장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 영화 정말 뭐 업계 모든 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영화죠. 자, 이어서 배우 류현경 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제는 감독님으로도, 감독님 입장으로도 왕사남을 보러 오셨습니다. 류현경 씨입니다. 왼쪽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아, 오늘 블랙 여신, 블랙 우먼. 아, 너무 좋은데요. 스타일리시함. 이제는 감독의 입장으로 중앙 바라봐 주시고요. 중앙 아래쪽 코디도 좋고요. 하트도 좋습니다. 네, 자, 이어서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겠어요? 네, 환한 미소로 배우 겸 감독님이신 우리 류현경 씨의 포토 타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른쪽으로 <laughs> 퇴장을 네, 하시겠습니다. 자, 이어서 태원석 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판사 이한영에서 요즘 험악한 얼굴의 천사. 네, 겉바속촉의 반전 매력 중앙 바라보시고요. 중앙 아래쪽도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지금 중앙을 먼저 보셨기 때문에 자, 왼쪽도 바라봐 주시겠어요? 태원석 씨. 네, 화이팅도 좋고요. 반전 매력 있게 하트도 좋습니다. 네, 아, <laughs> 네, 좋습니다. 오른쪽도 반전 매력 보여주시면 너무 좋겠는데요. 역시 든든한 근육미, 하지만 겉바속촉. 요즘 판사 이한영에서 아주 험악한 얼굴의 천사. 고맙습니다. 오른쪽으로 퇴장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배우 안지호 씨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아, 오늘 훈훈미를 달고 오셨어요. 훈훈미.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왼쪽. 네, 왼쪽에 인사. 하트와 함께 또 아, 아래쪽도 바라봐 주시고 중앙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중앙. 네.